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인터넷에서 유명한 귀신의 숲에 대해 듣게 되었다. 이 숲은 도시 외곽에 위치한 작은 산속에 있으며 여러 가지 괴담과 무서운 이야기들이 전해져 내려오는 곳이었다. 호기심 많은 우리는 무서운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자는 생각에 들떠 그곳을 탐험하기로 결정했다. 우리는 장비를 챙기고 일몰 무렵 숲으로 향했다. 해가 저물기 시작하자 숲은 급격히 어두워졌고 우리의 가슴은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한 한기가 맴돌았다. 바람 한 점 없는 여름밤인데도 불구하고 차가운 기운이 우리를 에워쌌다. 우리는 카메라를 켜고 숲속을 천천히 걸어 들어갔다. 플래시라이트는 우리의 발길을 간신히 비추었고 주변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한 침묵이 감돌았다. 그러다 문득 누군가의 속삭임 같은 소리가 들려왔다. 우리는 얼어붙은 채 서로의 얼굴을 살폈다. 들었어? 누군가가 속삭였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마치 우리를 이끌려는 듯 소리는 숲 깊숙한 곳으로부터 들려오는 것 같았다. 그러자 갑자기 어둠 속에서 칼날 같은 웃음소리가 터져 나왔다. 우리의 심장은 멎을 것만 같았고 두려움에 더 깊이 걸어 들어갔다. 숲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길은 점점 험난해졌고 나무들은 점차 괴상한 형상으로 뒤틀리기 시작했다. 마치 무언가가 우리를 관찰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시선, 그리고 등 뒤로 스치는 바람 같은 존재가 계속해서 따라붙는 느낌이었다. 우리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고 싶었지만 미지의 공포에 맞서기가 두렵지 않다는 듯이 웃음을 보이며 서로를 안심시켰다. 하지만 어느새인가 한 친구가 보이지 않았다. 우리는 깜짝 놀라 그를 부르며 수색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돌아오는 것은 메아리처럼 맴도는 우리의 목소리뿐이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숲은 점점 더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풍겼다. 나무들 사이로 어렴풋한 형체가 보였다. 사람의 실루엣 같은 그 형체는 멈춰서서 우리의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다. 공포에 휩싸인 우리는 빠르게 숲을 빠져나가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출구가 보이지 않았다. 마치 숲이 살아 움직이며 길을 막는 것 같았다. 시간이 흘러 한밤중이 되었고 우리는 지쳐서야 길을 찾을 수 있었다. 간신히 숲을 빠져나와 주위를 둘러보니 길을 잘못 들은 것이 분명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다. 돌아가는 길에 우리는 사라진 친구의 전화기를 발견했다. 화면에는 아무도 본 적 없는 이상한 숫자와 문자들이 가득했는데 마지막으로 촬영된 영상이 자동으로 재생되었다. 영상 속에는 우리가 숲에서 느낀 그 형체가 마침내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짙은 그림자로 이루어진 듯한 존재였고 전화기 화면 속에서 싸늘한 웃음을 짓고 있었다. 우리는 공포에 질려 더 이상 그곳에 머물 수 없었다. 무작정 달려 어디론가로 몸을 숨겼고 진정한 안도의 숨을 내쉴 수 있었다. 지금도 그날 밤이 생생히 떠오른다. 그 후로 우리는 다시는 그 숲을 찾지 않았고 그곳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조차 피하고 있다. 하지만 가끔씩 우리는 질문을 던지곤 한다. 그 숲에는 정말 무엇이 있었을까? 그리고 사라진 친구는 어디에 있는 걸까? 이 이야기는 단지 괴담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날 밤 우리는 진짜 공포를 느꼈고 그것은 현실로 존재했다. 시간이 흘러도 잊을 수 없는 그날 밤의 악몽은 우리 안에 깊이 새겨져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가을밤, 나는 고등학교 때 절친했던 친구 재훈과 함께 야밤 드라이브를 하기로 했다. 둘 다 각자 학업과 일에 치여 지쳐 있었고 한적한 시골길을 달리며 스트레스를 풀고 싶었다. 밤 공기가 유난히 상쾌하게 느껴지던 우리는 근교에 있는 작은 시골 마을로 차를 몰았다.
한적한 도로를 따라 달리던 중 길가에 버려진 듯한 오래된 교회 하나가 눈에 띄었다. 쓸쓸하게 서 있는 그 건물은 왠지 모르게 우리를 매혹시켰고 호기심이 발동한 우리는 차를 멈추고 교회 쪽으로 발길을 옮겼다. 교회 문은 오랜 세월 사용되지 않은 듯 삐걱거렸고 내부는 음울하고 거미줄로 가득했다. 별다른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니었지만 갑자기 용기가 생긴 우리는 내부를 조금 더 둘러보기로 했다. 그때까지는 그저 무언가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를 찾는다고 생각했을 뿐이었다. 갑자기 우리는 벽에 걸린 낡은 사진 여러 장을 발견했다. 오래된 가족 사진들 사이에서 한 장의 사진이 유독 눈에 띄었다. 그 사진은 어린 소년이 홀로 교회 앞에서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그의 눈동자는 우리가 있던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지며 왠지 모르게 섬뜩한 느낌이 들었다. 여기 느낌이 좀 이상하지 않냐? 재훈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나 역시 그와 같은 느낌을 받았다. 다시 차로 돌아가려는 순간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우리의 이름을 부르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 우리는 소스라치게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바람 때문이라며 서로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서늘한 기운은 가시지 않았다. 서둘러 그곳을 벗어나려던 우리는 차 시동을 걸었다. 그런데 아무리 시동을 걸어도 차가 움직이지 않았다. 처음 겪는 일에 당황한 우리는 여러 번 시도 끝에 차를 움직일 수 있었고 무사히 그 장소를 빠져나올 수 있었다. 며칠 뒤 인터넷에서 그 교회에 대한 정보를 찾다 우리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교회는 오래전 참혹한 사건이 있었던 장소였다. 그 지역에서 유명한 소년 실종 사건이 있었고 실종된 소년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이 바로 그 교회였다. 사진 속 인물은 실종된 소년이고 아직도 그의 행방은 미궁 속에 빠져 있다는 것이었다. 이후로 우리는 그 사건을 다시는 언급하지 않았다. 그러나 때때로 그 교회를 떠올리면 여전히 등골이 서늘해지고 그날의 공포가 생생하게 떠오르곤 한다. 나와 재훈은 그 일이 우연이었길 바라지만 그것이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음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 이 이야기는 나와 재훈에게 일어난 하나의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는 그 마을 근처에 가보지 않기로 약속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가을밤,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밤중에 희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혼자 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며칠 동안 시골에 계신 친척 집에 다녀오셔야 해서 집에는 희수 혼자만 있었습니다. 적막한 밤, 창밖으로는 바람소리가 싸늘하게 들려왔고 희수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소파에 누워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현관문 쪽에서 똑똑하고 노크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희수는 순간 놀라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 시간에 누가 자기 집을 찾아온 것일까? 부모님이시라면 전화가 먼저 왔을 터인데 왜 아무런 연락도 없이 집을 찾는 걸까? 희수는 혹시나 하는 생각에 현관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문 앞에 서서 희수는 주저했습니다. 누군지 알아보기 위해 도어스코프를 통해 밖을 내다보았지만 복도는 텅 비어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똑똑 소리가 들려왔고 이번에는 조금 더 크게 들렸습니다. 희수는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이웃집 아저씨가 장난치는 걸까 생각하며 문을 열어보려 했지만 갑자기 소름이 끼쳐 문손잡이에서 손을 떼고 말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희수는 다시 앉아 TV를 보려 했지만 노크 소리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반복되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안해졌고 희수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시골이라 그런지 부모님의 전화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무엇인가 잘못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희수는 더욱 불안한 마음에 인터넷에서 정보라도 찾아보고자 노트북을 켰습니다. 인터넷을 켜고 검색을 하려던 순간 화면이 깜박이더니 이상한 게시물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그 제목은 공포의 문 노크였습니다. 희수는 소름이 돋아 뒤로 물러났지만 호기심에 그 게시물을 읽어내려갔습니다. 게시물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어느 날 밤 혼자 집에 있을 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면 절대 문을 열지 마세요. 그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 소리는 듣는 사람의 영혼을 노리는 존재가 부르는 소리입니다. 만약 문을 열어 시선을 마주치면 당신은 영원히 그 존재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희수는 머리카락이 쭈뼛 서는 것을 느꼈습니다. 설마 이게 진짜일까 하는 생각과 함께 이 무서운 이야기는 우연일 거라고 스스로를 달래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문 밖에서 또 다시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똑똑. 심장이 두근거리는 가운데 희수는 눈을 꼭 감고 귀를 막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으로 뛰어들어갔고 그곳에서 문을 잠근 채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멈추지 않았고 이번에는 더욱더 세차게 들려왔습니다. 희수는 공포에 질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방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침대 밑으로 자신을 숨겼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마침내 그 소리가 멈추었고 오랫동안 이어지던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희수는 더 이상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천천히 몸을 풀고 침대에서 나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희수는 친구들에게 이 소름 끼치는 경험을 얘기했습니다. 친구들은 장난삼아 웃어넘겼지만 왠지 모르게 찝찝한 기분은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의 집 선반에서는 언제부터 있었는지 모를 초대받지 않은 손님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손님들은 결코 방치되지 않았습니다. 방치되는 순간 그 집에는 알 수 없는 끔찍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게 그 동네에 널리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이상한 소리와 함께 방문하는 그 존재는 절대로 문을 열어줘선 안 된다는 경고가 사실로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이 이야기는 귓속말처럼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희수 역시 두 번 다시 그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지 않길 바랄 뿐이었습니다. 끝나지 않은 공포가 여전히 그의 곁에 머물고 있는지 모르는 채로 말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한 낡은 저택이 있었다. 이 저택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고 주민들 사이에서는 귀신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몇몇 사람들은 궁금증에 이끌려 저택에 들어갔지만 대부분 이내 돌아나오고 말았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삐걱거리는 나무 바닥과 어디선가 들려오는 정체 모를 속삭임이 그들을 불안하게 했기 때문이다. 마을에서는 이곳을 귀신 집이라고 부르며 아이들이 접근하는 것을 막았지만 호기심 많은 젊은이들은 오히려 이곳을 무시무시한 모험 장소로 여겼다. 어느 날 밤 대학생 4명이 그 저택을 찾았다.
그들은 유령을 믿지 않았고 오히려 친구들 사이에 용기를 과시하기 위해 들어가기로 했다. 저녁이 깊어질 무렵 그들은 집 안으로 들어갔다. 첫 번째 방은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다. 벽지에는 오래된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모두 고풍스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로 보였다. 그런데 그중 한 사진이 눈에 띄었다. 바로 그 순간 그 사진 속 인물이 눈을 깜빡이는 것처럼 보였던 것이다. 착각이겠지 하며 그들은 웃어넘겼지만 기이한 느낌을 떨칠 수는 없었다. 두 번째 방에서는 오래된 피아노가 있었다. 그냥 지나칠까 했지만 그중 한 명이 장난으로 피아노 건반을 눌렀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고 갑자기 피아노 뚜껑이 열리며 두툼한 먼지가 테이블 위로 쏟아졌다. 그 순간 그들은 위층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소리를 들었다. 누군가 그들의 장난을 알아차리고 내려오는 것 같았다. 두려움에 휩싸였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돌아갈 수는 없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다. 위층 복도에는 문이 여러 개 있었고 그들은 하나씩 열어보기로 했다. 첫 번째 방은 텅 비어 있었지만 두 번째 방에서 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다. 방 중앙에는 낡은 인형이 서 있었고 그 인형은 그들이 방에 들어가자 고개를 천천히 돌렸다. 그 순간 방 안의 창문이 스스로 열리며 강한 바람이 불어닥쳤다. 인형의 눈에서 무언가 빛이 나는 것 같기도 했다. 그들은 혼비백산하여 그 자리를 빠져나갔다. 하지만 부엌 쪽으로 가자 갑자기 문이 꽝 닫히며 그들을 가두었다. 한 친구가 문 손잡이를 돌렸지만 열리지 않았다. 그때 저택 전체에 흐릿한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들은 부엌의 창문을 통해 탈출하기로 했다. 다행히도 창문은 열렸고 그들은 간신히 밖으로 나왔다. 결국 그들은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기로 했다. 마을 사람들의 경고를 무시했던 게 후회스러웠기 때문이다. 그 사건 이후로 누구도 저택에 접근하지 않았고 저택은 점점 더 험악한 소문 속에 휩싸였다. 시간이 흘러 저택은 철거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그 자리에 새로운 집을 지으려던 사람들마다 기이한 사고를 겪었고 결국 그 땅은 텅 빈 채로 남아있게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곳을 피하며 밤이 되면 이상한 소리가 그 땅에 울린다고 수군거린다.